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확실히 요즘 들어서 아침 날씨가 좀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걸으면은 열기 좀 올라오니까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죠. 그러면 출발하도록 합시다. 길 가다가 찾은 신사인데 저 멀리서부터 제 시선을 끌더라고요. 이렇게 평범한 신사인데 무엇이 제 시선을 끌었냐고 하면은 여기 신사 앞으로 나가면은 신사 앞으로 나오면은 저기 보이시죠? 이렇게 토토로가 있어요. 신사 앞에 상징적인 동물이나 그런 거를 장식하는 건 되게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. 토토로가 너무 귀여워요. 옆에 친구들도 있고요. 와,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츠노미야에 도착했습니다. 저 정말 절경이지 않나요? 이 노을과 강물과 아파트가 섞여 있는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만큼 걸었고요. 그러면 내일 보도록 해요. 그럼 안녕!